자, 칠백사십일 번. 지금 마지막 줄 문제부터 볼게요. 어, 극한값 묻는 거죠. 어, 로피탈 써버리면 limit x는 일로 간다. s prime x가 되고 s prime 일을 묻는 거고, 다시 요 에스엑스가 일에서부터 x까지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고 s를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되고 거기다 일 집어넣는 거니까 에프일을 묻는 거죠. 어, 에프일. 그럼 함수 에프엑스를 보니까 이 차 함수이고 최고차의 계수는 모르니까 a, 그 다음에 x, x 마이너스 삼, 즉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에이엑스라고 둘 수 있겠네. 즉 a만 찾아버리면 답은 그냥 쉽게 나오겠네. 자, 이때 에스엑스라는 친구를 잠깐 볼게요. 에스엑스라는 친구를 보면, 자, 일에서부터 x까지 어, 정적분을 했는 거고, 다시 이 s라는 놈을 미분하면 에프엑스 맞죠? 어. 그러면 s는 s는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. 어. 그러면 어, 삼 차 함수가 되겠죠. 어, 요거 이 차니까 에스엑스는 요렇게 생겼겠네. 요게 영이고 요게 삼이야. 어. 밑에 극대가 large M, 극소가 small m이고 극대와 극소의 차가 육이니까 여기서부터 이까지 이 길이가 육이 된다 했죠. 어. 근데 이 극대와 극소 차인 육은 요거 영에서부터 삼까지 요 면적하고 어떻노? 어, 같습니다. 그러니까 요 면적이 육이야. 어, 면적이. 즉 integral 영에서부터 삼까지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에이엑스를 정적분하면 뭐가 나온다? 마이너스 육이 나온다는 거지. 마이너스 육 정적분하면 나와. 그래서 적분하면 삼분의 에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이엑스 제곱, 삼 집어넣으면 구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칠에이가 마이너스 육이 되고, 어. 그러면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구에이가 마이너스 육이므로 a는 아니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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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는 삼분의 사가 되겠네. a는 삼분의 사. 그래서 에프엑스는 삼분의 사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엑스, f에다가 일 넣으면 삼분의 사 빼기 사가 되고 삼분의 마이너스 팔이네. 어.